안녕하세요. 다이어트에 집착하는 더스키니의원 김진서 원장입니다. 평소에 옆에 있는 친구를 보며 어, 쟤는 저렇게 많이 먹는데 왜 살이 안 찌지? 아, 난 정말 물만 먹어도 살이 찌는 체질인가 봐 라고 생각하신 적 있으시죠? 같은 양을 먹어도 누구는 살이 빠지고 누구는 살이 빠지지 않는 이유가 궁금하시다면 오늘 영상을 주의 깊게 봐주세요. 사실 소아비만이라든지 호르몬의 불균형 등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근본적인 기초대사량에 대해서 오늘은 짚어보겠습니다. 기초대사량이란 생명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최소한의 에너지를 말하는데요. 쉽게 얘기해서 숨만 쉬어도 소모되는 칼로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기초대사량에 따라서 근본적으로 소모하는 칼로리가 달라지기 때문에 기초대사량이 높은 사람은 쉽게 살이 찌지 않고 또 쉽게 살을 뺄 수 있다는 거죠. 그럼 기초대사량을 결정하는 요소들에 대해서 먼저 알아봐야겠죠? 첫 번째, 성별입니다. 여자가 남자보다 일 킬로그램당 십 퍼센트 정도 기초대사량이 낮습니다. 그래서 연인들끼리 음식을 시켜놓고 반반 나눠 먹게 된다면 슬프게도 여자만 살이 찌게 되는 거죠. 두 번째, 근육량입니다. 근육량이 많으면 근육에서 소모하는 칼로리가 높아지기 때문에 기초대사량을 높이기 위해 반드시 근육량을 늘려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하셔야 될 노력은 적당한 운동과 충분한 수분 섭취, 또 양질의 단백질을 섭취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규칙적인 식습관입니다. 아침을 거르거나 공복과 폭식을 반복하는 식습관은 우리 몸에 에너지가 들어오는 패턴의 일관성이 사라지기 때문에 우리 몸은 에너지를 최대한 적게 소모하려는 형태로 변하게 됩니다. 즉, 우리 몸 스스로가 기초대사량을 낮추는 거죠. 네 번째, 충분한 수면입니다. 하루 적정 권장 수면 시간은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인데요. 적정한 수면을 취하지 못하게 되면 우리 몸이 온전하게 회복이 되지 못하기 때문에 신진대사가 떨어지고 기초대사량도 함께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기초대사량을 높이는 법 네 가지에 대해서 요약을 해보았는데요. 잘못된 방법으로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체중은 줄어서 기분은 좋을지 몰라도 우리 몸속의 소중한 미네랄, 수분, 단백질, 근육 이 모든 것들이 다 같이 빠지기 때문에 기초대사량이 현저히 떨어져 쉽게 요요가 올 수 있는, 오히려 더 쉽게 살이 찌는 몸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수키님들은 다이어트 하실 때 절대 굶지 마시고 영양이 충분한 식단을 꾸리시고 물 마시기도 절대 소홀히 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친절하게 설명을 드려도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더스키니의원에 오시면 medical 피티 프로그램을 통해서 지방은 빼고 근육량은 올려서 기초대사량도 올리고 쉽게 요요가 오거나 살이 찌지 않는 체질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스키님들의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유익한 정보들 많이 가져올 테니까 알람 설정해 두시고 다이어트 꿀팁 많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더스키니의원의 김진서 원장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더스키니와 함께 더 스키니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